자, 안녕하세요. 착한철입니다. 자, 오늘은 50레벨 되시면 퀘스트 나오거든요. 이 퀘스트 창 띄우시면 F10번 누르시면 또 나오거든요. 주택가 1인 첩자 집 찾아서 첩자를 쓰러뜨린다. 일단 여기 주택가 1 병원 앞이고요. 일단 첩자 집으로 이동할게요. 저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끝에 가시면 첩자 집 하나 있거든요. 가볼게요. 비료무 쓰고 쭉 달려가시면 이쪽에 집 하나 있어요. 여기 들어가시면 첩자가 말 걸어요. 너는 누구냐? 나는 알주개다. 너는 누구냐? 그냥 뭐라고 뭐라고 씨부리거든요. 그냥 듣고 있다가 이제 체크하는 창 하나 뜰 거예요. 숫자 1, 2번 뜰 거예요. 그냥 거기서 눌러주시면 돼요. 고통 없이 편안히 눈을 감아라. 아킬라스의 앞잡이, 너야말로 오늘은 끝장이다. 2번 누르시고 공격하시면 돼요. 다 잡으시면 돼요. 첩자 그 폐차장에 있는 첩자 아니니까요. 조금 더 세거든요. 50레벨 오시면 좀 세니까. 저 지금 발찌랑 차고 있거든요. 파르카 그 운영자님께서 주셔가지고 이거 차고 이거 차고 지금 피 그래도 좀 다는 거 보셨죠? 몸빵 70이거든요. 근데 공격력이 좀 나와서 지금 정신이 1420이에요. 50레벨 깨기 조금 힘드시면 좀 up 더 하셔가지고 오셔도 돼요. 퀘스트 완료하면 나오시면 되고요. 이 고고학자 찾아서 필름 해독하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이거는 번화가 2를 가셔야 퀘스트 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렙이 50밖에 아니니까 업을 더 하고 가셔야겠죠. 일단은 그냥 이대로 up 하시고 폐차장 가서 더 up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파티만 잘 되면 뒷동산 가서 하셔도 되고요. 근데 저는 폐차장에서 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. 방금 첩자 잡았던 그 공격력, 그 방어력 강하던 첩자가 뒷동산에서는 그렇게 나오거든요. 혹시라도 첩자 방어랑 공격력 수치 좀 알고 싶으시면 먼저 저기 가가지고 뒷동산 가서 첩자 먼저 한번 때려보세요. 내가 잡을 수 있나 못 잡나 확인하시고 이제 퀘스트 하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업을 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이상 착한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